28번. 자, 이 문제는 좀 평가원 역사상 좀 되게 독특했던 문제인데, 일단, 그러니까 사고를 하는데 이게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를 몰라. 그래서 미리 잡아. 잡는 게 항상 능력이라 그랬고. 근데 이 문제는 특이하게 x를 구할 필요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 x를 가지고 결국은 누굴 표현할 수 있냐면 여기를 다 표현할 수 있어. 그치? 그러니까 뭐 이게 무조건 어떻게 될 수, 이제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보면 얘 가지고 얘 구할 수 있고, 요각 아니까 직각에서. 그리고 다시 이제 요거 알면 요거 구할 수 있고, 다시 요 직각에서 요거 알면 요거 구할 수 있는데 그 안에 x가 이제 결국 두 번 생기겠지. 그러다 보니까 요 x제곱하고 여기에 있는 x와 여기에 있는 x가 이제 분자분모에서 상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는 어쨌든 f세타는 그냥 x제곱이 될 수밖에 없고, 근사를 좀 치고 싶은데 아마 니네는 뭐 잘 못 칠 테니까, 자, 요거는 그냥 어쨌든 코탄젠트지. 그러니까 x의 코탄젠트의 3분의 세타 이렇게만 쓸게. 근데 탄젠트로 마지막 바꾸면 되니까. 분수 쓰기 되게 귀찮거든. 근데 요게 이제 다시 세타니까 요거는 이제 요만큼의 길이는 x 코탄젠트의 3분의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다시 이제 요 길이는 뭐가 되겠어? 다시 x 코탄젠트 3분의 세타 코사인 세타, 다시 요거 탄젠트 3분의 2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따라서 이제 g 세타는 그냥 2분의 1에 x 제곱의 코탄젠트 제곱의 3분의 세타에 다시 코사인 제곱 세타에 다시 탄젠트의 3분의 2 세타 이렇게 될 테니까 계산을 그냥 해주면 어차피 분자분모에서 이제 x제곱 x제곱 날라갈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제 결국 극한 계산은 세타에 코탄젠트니까 탄젠트의 3분의 세타의 제곱분의 1, 다시 코사인은 어차피 1이 되고 곱하기 이제 탄젠트의 3분의 2 세타, 자, 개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뭐 끝이지, 그치? 그러니까 요게 이제 9분의 세타 제곱, 그러니까 결국 9분의 1분의 3분의 2분의 다시 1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계산하고 열심히 이거 계산하고 나면은 이제 2분의 1을 안 썼다, 그치? 2분의 1까지 쓰고 나면 이제 요게 3분의 1이 나올 수밖에 없고, 자, 그러니까 걷다가 60배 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20 하면 되는 거지. 너무 쉽고.